묵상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주님의 품에 우리를 품어주시고 새날을 주셔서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또 평강을 누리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의 백성들의 오가는 모든 발걸음을 하나님이 세밀하게 지켜주셔서 어떤 흑암의 권세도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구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넘치도록 응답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91장 드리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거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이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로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했던 제자들 중 두 사람이 엠마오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예수님과 있었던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고 왔던 여인들의 이야기, 이 모든 이야기들을 서로 나누면서 슬픈 빛을 띠고 엠마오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두 사람을 만나시고 다시 이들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엠마오 도상에서 만났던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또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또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어떻게 사랑하고 있는지를 세 가지로 나누고 함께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이 본문이 보여주는 첫 번째 주님의 사랑은 동행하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이들은 부활의 주님에 관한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22절에 보니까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하니라. 이 두 사람은 여자들이 자신에게 부활의 빈 무덤을 목격하고 천사들을 만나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듣고 와서 제자들에게 전했던 그 여인들의 메시지를 듣고도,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죠. 24절에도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 동료들이 가서 빈 무덤을 보고 와서 부활의 주님에 관한 소식을 전해도 이들은 그 사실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다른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21절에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정치적인 억압으로부터 구원해 줄 메시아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이미 죽었고 죽은 지 사흘째나 되었고, 그리고 빈 무덤을 목격했던 여인들이 부활에 관한 소식을 전했고, 이런 상황에서 주님을 그들은 믿지 못했고 기대하지 못했고 다시 엠마오로 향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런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의 이 실망스러운 엠마오의 길에, 그리고 절망적인 엠마오의 길에 주님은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함께 하셨습니다.
16절에 보니까 15절에 보니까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했습니다. 그들은 눈이 가리워져서 주님이 그들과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무엇이 문제인지 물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자신을 외면하고 떠난, 자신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부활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이들임에도 불구하고 결코 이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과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첫 번째 큰 사랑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예수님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이 제자들은 사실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잘 알고 있고 또 예수님을 아주 가까이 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무슨 일이냐, 무엇 때문에 너희가 이렇게 슬퍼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아주 자세히 표현합니다. 18절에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관한 소문은 굉장히 유명했고 많은 사람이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너무나 이 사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물으셨던 예수님에게 자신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였다. 그는 대제사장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는 우리를 속량할 자로 우리는 여겼다. 그는 그런데 죽었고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났다. 그리고 여인들과 제자 중 우리의 동료도 빈 무덤을 보고 그의 부활의 소식을 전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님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믿지 않았던 제자들, 그리고 주님을 버리고 그들의 사명과 직분을 버리고 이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향했던 이 어리석은 제자들. 그런데 주님은 그들과 동행하시고 그들에게 물으시고 그들에게 또 깨닫게 해 주셨어요. 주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믿음의 상태에 있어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또 믿지 않고 주님을 외면하고 배신했던 이들에게 주님은 말씀을 하나하나 들려주시면서 그들의 어두운 영혼을 깨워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25절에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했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 어리석은 제자들에게 자세히 예수님 자신에 대한 기록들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과 예수님은 다시 음식을 잡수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음식을 잡수셨다고 하는 것은 아주 가까이 인격적으로 얼굴을 바라보며 함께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바로 그때 제자들이 눈이 밝아졌고 예수님을 알아보지요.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이 떠나시고 난 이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사명의 자리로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돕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결코 이들을 포기하지 않았고 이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제자들과 함께 사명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멀어져도 우리는 이 세 가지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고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가 항상 우리와 함께하고 또 어두운 영혼들과 함께하는 역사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외면하고 또 우리의 고집대로 생각대로 행하며 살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결코 포기하지 아니했던 하나님의 사랑이 엠마오의 제자들을 다시 사명의 자리로 돌이켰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이런 동일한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 속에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호 교통 충만케 하심, 엠마오의 제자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처럼 나를 향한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귀한가를 알고 우리도 그 사랑 안에 주의 영광 위에 살기를 결단하며 성전을 떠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